럭키밥 투 엑스라지 로제 떡볶이. 먹방 유튜버 히밥과 콜라보한 big big 사이즈 떡볶이. 이번엔 로제다. 매콤하면서도 크리미한 로제 소스와 떡, 납작면, 쫄면 사리에 소시지까지 여럿이서 먹어도 충분한 대용량 사이즈. 럭키밥 투 엑스라지 로제 떡볶이. 삼천구백 스크램블 불고기 덮밥. 삼천구백 원으로 저렴하게 떠나는 세계 미식 여행. 매콤달콤 불고기와 부드럽고 고소한 스크램블의 환상조합. 보는 재미와 먹는 재미가 한 번에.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 충전. 삼천구백 스크램블 불고기 덮밥. 겨자 소스에 찍어 먹는 꼬마 김밥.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기는 김밥. 참기름으로 고소함이 가득한 밥 속에 당근과 단무지로 식감까지 살렸다. 톡 쏘는 겨자 소스에 찍어 먹으면 그 맛이 일품. 겨자 소스에 찍어 먹는 꼬마 김밥 출시. 체리쉬 망고 젤리. 베트남 여행 필수 기념품 망고 젤리. 이제 세븐에서 만나자. 애플망고의 단맛과 진한 향이 그대로 담긴 젤리. 쫀득쫀득한 식감은 포인트. 세븐에서 즐기는 체리쉬 망고 젤리 출시.